안녕하십니까? 여행 평래입니다. 오늘은 태국 푸켓의 아름다운 보석, 산호섬과 해상 동굴 탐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푸른 바다, 하얀 모래사장, 그리고 신비로운 해저 세계까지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푸켓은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여행지이지만 그 중에서도 산호섬과 해상 동굴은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 산호섬은 푸켓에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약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하는 산호섬은 그 이름처럼 아름다운 산호와 에메랄드빛 바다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와 낭만적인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모든 여행객의 로망을 충족시켜줍니다. 특히 산호섬은 가족, 연인, 친구 등 누구와 함께해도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푸켓 여행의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백사장에서 여유롭게 일광욕을 즐기거나 맑고 투명한 바닷물에서 수영을 즐겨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모래성을 쌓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해변을 따라 늘어선 선베드에 누워 책을 읽거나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산호섬의 햇살을 받으며 즐기는 여유로운 시간은 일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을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 스노클링, 다이빙, 제트스키, 바나나 보트 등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스노클링은 산호섬의 아름다운 수중 세계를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형형색색의 열대어와 산호초를 감상하며 잊지 못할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다이빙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해저 탐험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제트스키나 바나나 보트를 타며 스릴을 만끽하는 것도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해변가에는 다양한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 신선한 해산물 요리, 태국 전통 음식, 시원한 음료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은 산호섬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특히 신선한 해산물은 산호섬에서 꼭 맛봐야 할 별미입니다. 갓 잡은 해산물로 만든 요리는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팟타이, 똠얌꿍 등 태국 전통 음식도 놓치지 마세요. 해상 동굴은 숨겨진 보물입니다. 산호섬 주변에는 숨겨진 아름다움을 간직한 해상 동굴들이 있습니다. 카약이나 보트를 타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로운 풍경에 감탄하게 될 거예요. 해상 동굴은 푸켓 여행에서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
해상 동굴 탐험은 모험심을 자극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좁은 입구를 통과하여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어둠 속에서 빛나는 종유석과 석순, 그리고 기암괴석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동굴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신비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이 수억 년 동안 만들어낸 웅장한 모습에 압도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파도와 바람에 깎여 만들어진 동굴의 모습은 마치 예술작품과 같습니다. 동굴 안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지형과 생물들을 관찰하며 자연의 위대함을 느껴보세요. 종유석과 석순이 만들어내는 다양한 형태는 상상력을 자극하고 자연의 섬세함에 감탄하게 합니다. 동굴 벽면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을 관찰하는 것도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잊지 못할 경험. 해상 동굴 탐험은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어둠 속에서 느끼는 짜릿함, 자연의 신비로움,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잊지 못할 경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동굴 안에서 카약을 타거나 보트를 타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을 통과하는 짜릿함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준비물은 수영복, 선크림 모자, 선글라스, 방수팩, 아쿠아 슈즈 등을 챙겨가세요. 스노클링 장비는 대여 가능하지만 개인 장비를 챙겨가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자외선 차단제는 꼼꼼히 챙겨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 피부를 보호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기세요. 아쿠아 슈즈는 산호섬이 얕은 바다에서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교통은 푸켓에서 산호섬까지는 보트를 이용하며 다양한 투어 상품이 있습니다. 투어 상품을 이용하면 편리하게 이동하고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해상 동굴 투어는 카약이나 보트를 대여하거나 투어 상품에 포함된 경우도 있습니다. 투어 상품을 이용하면 교통, 액티비티, 식사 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여행 스타일에 맞춰 투어 상품을 선택해보세요. 안전을 위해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음주 후에는 해양 액티비티를 자제하세요. 햇볕이 강하므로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물놀이 시에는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르고 안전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여행을 위해 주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고 지켜주세요. 푸켓 산호섬과 해상동굴은 아름다운 자연과 다채로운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눈부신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짜릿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며 신비로운 해상 동굴을 탐험해보세요. 푸켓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산호섬과 해상 동굴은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푸켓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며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철원 고석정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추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